안녕하십니까 남스가 TV의 남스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베리고 예일대학교 왔습니다 네 우리 또 예일대학교는요 1701년에 설립이 됐고요 어, 예일이라는 분이 어, 기부를 또 많이 하셨기 때문에 예일이라는 이름으로 설립이 됐습니다 그리고 노벨상은요 65명이 아하하, 65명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 대통령은 5명이고요 어, 법관이 11명 배출됐습니다. 정말 대단한 일대학교입니다. 여러분 올드 캠퍼스 보시겠습니다. Bye.